첫 번째 동작, 오른발 forward 자리에 아빠 발가락 터치, 대각선 방향 터치, 사이드 터치, strut 스텝합니다. 왼쪽도 동일합니다. Forward 터치, 대각선 방향 터치, 사이드 터치, 내딛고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두 번째 동작, 오른발 사이드 터치, 대각선 터치, forward 터치, 크로스로 내딛고 왼발 사이드 터치, 대각선 터치, forward 터치, forward 자리에 내딛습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세 번째 동작, 뒤에 있는 오른발, 왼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터치. 제자리 걸음 네 번 있습니다. 오른발부터 오, 왼, 오, 왼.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동작, 뒷걸음질 오른발부터 네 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부터 제자리 걸음 네 번. 오, 왼, 오, 왼. 무게중심 왼발에 있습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섯 번째 동작, 오른쪽 vine step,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터치. 다시 왼쪽으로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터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동일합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곱 번째 동작, 오른발 터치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터치. 다시 제자리 갑니다. 오른발 back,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터치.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마지막 여덟 번째 동작, 할리갈리 스텝. 오른쪽으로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다시 왼쪽으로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카운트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ull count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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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